어, 네, 여러분, 사람 by 사람들 산악회 여러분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아, 이렇게 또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쁜 얼굴로 저를 또 이렇게 바라봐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. 제 기분 좋음이 여러분들한테도 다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산에서 노래 좀 하고 갈게요.
예!
너무 시끄럽지 않게 저희끼리 조용히 좀 빠른 시간에 이렇게 딱 치고 가겠습니다.
네!
양해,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!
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러면 첫 곡으로는 제 노래 여러분께 먼저 띄워드릴게요. 이번에 더 트롯쇼라는 프로그램에서 또 선보였는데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앵콜 주시면 또 하나 하고 갈게요.
네!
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!
와!
잠시만. 아, 나서.
아, 이쁘다.
한 번에 정이 준 것이 내 맘을 태우나요? 안 들린다. 여자의 고운 순정을 다 뺏어가 버리고 오실 땐 그냥 왔지만 가실 땐 그냥 못 가요. 사랑이 장난인가요? 나를 책임져요. 한 번만 딱 한 번 한 번 생각해줘. 그대 나를 버리고 떠나간 거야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더 뭐가 필요해. 사랑 사랑해 좋아 좋아해 너 없인 못 살아. 나나나나나 너란 너란 너 내 눈엔 그대뿐. 나랑 너랑 사랑해 사랑해. 한 번만 딱 한 번 한 번 생각해줘. 그대 나를 버리고 떠나간다면 평생 후회할 거야. 나나나나나 너는 너는 너 더 뭐가 필요해. 사랑 사랑해 좋아 좋아해 너 없인 못 살아. 나나나나나 너나 너나 너 내 눈엔 그대뿐. 가지 마요 내 곁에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내 눈을 봐요 내 맘을 봐요 내 진심을 알아줘. 그대도 내가 싫진 않잖아. 난 다 알고 있었어. 눈물 날 만큼 사랑해줄게. 사랑해줘. 가지 마요 내 곁에 있어요. 한 번의 장을 준 것이 사랑이 되어버렸어. 내 모든 것일 거야.
앵콜.
그대는 내 사랑. 그대는 내 사랑이야.
앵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또 산을 즐기시고 음악을 사랑하시는 우리 또 네, 산, 산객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장하온이라고 하고요. 네, 유튜브에 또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앵콜 또 주셨는데 우리 언니, 이모, 어머님들이 어, 아닙니다. 좋아, 좋아. 노래로 어, 어떻게 앵콜곡 오라버니 괜찮을까요?
예.
알겠습니다.